사랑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상자의 승이에요. 오늘은 제가 다시 영상 찍기 좋은 타워에 놀러 왔습니다.
유후!
유후!
아, 왜 또 놀러 온 거예요?
새로운 타워가 생겼습니다.
아, 새로운 타워가 생겼구나.
아이브의 헤이야 헤이야 헤이야.
오, 아이브의 해야 해야.
그리고 고민 중독.
고민 중독.
그리고 나는 아픈건 딱 질색이니까.
여자아이들 지난번에 어떤 타워로 올라갔죠, 승리가?
지난번은 첫 만남은 계획대로 되지 않아.
오, 첫 만남은 계획대로 하나 올라갔었죠?
그리고 누나는 잘 자요 아가씨.
맞아요. 아, 근데 이 캐릭터 뭡니까?
저는 캣냅으로 바꿨습니다.
아, 캣냅. 오늘은 캣냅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여러분.
네.
자, 어떤 타워 올라갑니까, 오늘은?
나는 아픈건 딱 질색이니까.
자, 여자아이들의 나는 아픈건 딱 질색이니까 출발!
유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오!
또!
자, 올라가 볼까요?
잠깐만.
왜요?
이거 뭐야?
문이 새로운 문인데 이거 어디로 가는 길이 없는 것 같은데?
이거 뭐야? 지금 투명길도 없고요.
자, 올라갈게요.
일단 올라갈게요.
좋습니다. 오늘은 승리가요, 여자아이들의 나는 아픈건 딱 질색이니까 올라갑니다.
아, 근데 너무 쉬워요.
아, 쉽습니까?
아, 너무 쉬워가지고 저는 쉽게 쉽게 갈 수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게 초보자들한테 올라가기 좋은 타워입니다, 여러분들.
아주 좋은 타워죠.
아주 좋아요. 자, 점프를 잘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네.
네.
이 타워가 좋은 게 노래 가사가 나와서.
자, 네. 아, 자, 타워마다 노래 가사들이 나옵니다.
자, 뭘까요?
오른쪽으로 그냥 바로 가네요.
네.
네. 자, 왼쪽에 투명이었고요. 좋습니다. 자, 하나하나.
투명은 가면 안 됩니다.
자, 투명길로 가면 떨어집니다. 안 되고요. 조심, 조심. 자, 타워마다 노래 가사가 있기 때문에요. 노래 부르면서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네.
근데 가사 어디 있습니까, 승희야? 가사.
가사는 제일 위에 있습니다.
아, 꼭대기에 있습니다. 꼭대기에. 자, 과연 승리는 잘 올라갈 수 있을까요?
지금 근데 왜 친구들이 없지?
자, 친구들 밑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 요즘에 잠깐만, 뭐야 이거?
블록 없애기?
블록 없애기.
자, 오케이.
오케이.
블록을 뚫어버렸습니다.
블록을 없애서 올라갑니다. 자, 올라가 볼까요?
자, 바로.
자, 타워가 이렇게 높지도 않고요, 어렵지도 않기 때문에 초보자들 뭐 쉽게 올라갈 수 있어요.
예.
그쵸? 점프, 점프! 오케이.
쉽긴 한데요.
네.
이게 또 방심을 하면 떨어져요.
아, 맞습니다. 방심하면 떨어집니다. 여러분, 승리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떨어질 뻔했어요. 떨어질 뻔했습니다. 자, 나는 아픈건 딱 질색이니까 승리도 아픈 건 딱 질색이잖아요. 그쵸?
네, 진짜 코로나.
네.
아.
아, 그때 많이 아팠었죠. 뭐 우리뿐만 아니라 많은 친구들이 코로나 때문에 힘들었을 거예요.
여기는 네온을 밟아도 괜찮습니다.
네. 아, 괜찮습니까?
네, 피가 안 달아요.
피가 안 줄었어요. 오케이, 좋아요. 자, 징검다리 왼쪽, 오른쪽. 조심, 왼쪽, 오른쪽.
이거 방심하면 안 될 것 같다.
오케이. 방심하면 떨어집니다, 여러분. 네.
자, 여자아이들의 나는 아픈 건 딱 질색이니까. 승리는 아픈 건 딱 질색인데 어떤 게 제일 아픕니까?
저는 코로나랑 독감이요.
아, 독감. 주사 맞는 거 괜찮아요?
자, 이제 네.
주사? 괜찮아요?
네, 괜찮습니다.
오케이.
근데 얼마나 올라왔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얼마나 올라왔는지 한번 볼까요?
오, 거의 다 올라왔습니다.
아, 저 타워가 그렇게 높지 않아요, 여러분. 네.
네.
높지 않기 때문에 쉽게 도전하면 좋아요.
쉽게 쉽게. 네.
쉽게 쉽게 올라갑니다. 뭐 승리도 지금 쉽게 쉽게 올라가고 있어요.
그 아이브의 헤야는 우리 누나가 한다고 제가 하지 말래요.
<laughs> 자, 사랑이가 직접 올라간다고요. 아이브 해야는 나중에 올라가겠습니다.
네.
자, 하나, 하나, 오케이.
오케이. 아따가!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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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아따가.
자, 그리고 네온 조심하세요. 피 조심, 피 조심.
아따가. 아따가. 아따가.
조심하세요.
아, 여기는 미끄럼.
자, 미끄러운 바닥입니다. 아, 지금 친구가 한 명 옆에서 올라오고 있는데요. 자, 둘, 셋.
자, 하나, 둘, 셋.
오케이.
아, 짜, 짜, 짜.
자, 미끄럽습니다.
오케이.
아.
후.
자, 여러분들도 한 타워를, 네, 조금씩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쵸?
네.
자, 승리도 많이 올라왔습니다.
근데 이게 원래 옆으로 가야 되죠?
네.
저는
바로 올라갑니까? 바로 올라갑니다. 캣냅! 아, 못 올라갔습니다.
아니, 캣냅이 고양인데 왜 못 올라가지?
자, 아! 올라가나요?
오케이.
좋아요. 캣냅.
역시 캣냅이 고양이니까 잘했어.
잘했습니다. 자, 뒤에서 한 친구가 좀 쫓아오고 있는데요. 어서와, 친구야.
어서와, 친구야, 빨리.
자, 친구 같이 가자, 친구야.
자, 이거는 무슨 길일까요?
왼쪽 길입니까? 오른쪽 길입니까?
저는 앞으로 갑니다!
아, 왼쪽 길. 아, 사라지고 있습니다.
뭐야?
사라져, 사라져. 길이 사라집니다. 빨리, 빨리.
이거는 초보들을 위한 길이래요.
오케이. 자, 초보들을 위한 길, 오른쪽 길이었고요. 네. 자, 이번에는 물방울 타고 갑니다. 하나, 하나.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제 얼마나 올랐는지 한번.
좋아요. 자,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거의 다 왔습니다.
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예.
자, 여러분 어렵지 않죠? 투명길, 왼쪽 길. 아, 왼쪽 길입니다. 왼쪽 길.
아, 너무 쉽죠?
자, 잠깐만, 이제 거진 다 올라왔는데요. 자, 과연 노래 가사는 어디 있을까요?
아, 어디 있을까?
자, 나와라, 나와라.
빨리 나와라. 니마 빨리 나와라.
잠깐만, 여기서 보여주세요. 왼쪽 전광판.
뭐야, 뭐야.
전광판. 아, 여자아이들.
네.
G-I-DLE 여자아이들.
어?
어? 뭡니까?
가사 나왔다!
가사가 나왔습니다. 오늘도 아침엔 입에 빵을 물고
똑같이 하루를 시작하고 따따따라따
온종일 한 손에 아이스 아메리카노 피곤해
죽겠네.
자, 이거 뭘 타고 합니까?
지하철 속 이 장면 어제 그애 아참 매일이 지나치고
만나 잘 불러.
바쁜 이 삶에 그날 한 날에 그 애를 보고 말야 평온했던 하 다 깼습니다.
자, 올라왔습니다.
왔습니다. 유후!
자, 여자아이들
여자아이들!
포스터가 있습니다.
저는 근데 아이브가 더 좋습니다.
<laughs>
우리 누나가 아이브를 좋아하기 때문에.
네.
아, 유후!
자, 오늘 타워 어땠습니까? 여자아이들의 나는 아픈 건 딱 질색이니까 타워.
너무 재밌었어요. 여러분들도 꼭 한 번씩 해보면 좋으실 것 같아요.
유후!
그러면 사랑 친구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 <laughs> 최고!
너도 똑같은 고양이네?